아니 저희가 레파토리가 한계가 있잖아요. 네?
영어 노래.
영어 노래요? 아, 뭐 듣고 싶어요?
항준 선배.
항준 선배는 영어를 못해요. 영어로 항준 선배 못한다니까요. 내마 봐도 Will you keep my heart? 아닌가? Will you keep my heart 맞아? Will you keep my heart for now? Teaching is stop it for the first time. Tingly is that.
잠깐만. 그 음악도 좀 다 좋은데 발음이 왜 그래요?
맞아?
아니 물론.
야, 사람 간다. 빨리 <laughs> 그만하자. 아, 내 마음 받아도 영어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해봤거든요. 영어로 하면 할수록 되게 여러분들 앞에서 춤추는 기분이에요. 춤추고 연기하는 기분. 그러니까 약간 제가 대학교 때 과제하다가 도현이 누나라고 있었는데 제가 랩을 했는데 야, 넌 랩하지 말아라고 랩하는 누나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랩 안 해요. 힘들어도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가수니까 할 수 있죠. 할 수는 있는데 마음속에서는 별로 자신이 없다. 여러분들도 다 잘할 수는 없는 거 아니잖아요. 사람들 어떻게 다 잘해요, 그쵸? 왜 정리 안 하는 거예요? 빨리 정리해주세요. <laughs> 지금 많이 끌고 있잖아요. 아, 사진 찍고 일단.
아쉬워.